오늘의 첫 번째 요리입니다. 순두부와 열라면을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순두부 열라면입니다. 자, 그래서 순두부 열라면을 만들려면 가장 먼저 재료 손질부터 해야겠죠? 그래서 첫 번째로는 제가 준비한 대파랑 마늘, 청양고추를 먼저 썰어주도록 할게요. 어우, 눈 매워. 자, 이제 이 안에다가 고춧가루 4큰술과 식용유 10큰술을 넣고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지금 보시면 제가 이렇게 잘 섞어뒀거든요. 이제 이거를 전자레인지에 3분. 자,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양념장을 다 돌려왔고요. 여기서부터 이제 순두부 열라면을 본격적으로 만들기 시작합니다. 자, 가장 먼저 불 켜주시고 아까 제가 만들었던 양념장 2스푼을 그리고 열라면 라면 스프 하나를 다 여기 후라이팬에 넣어주도록 합니다. 자, 이 안에다가 이제 물을 넣어줄 겁니다. 물 450ml를 이 안에 넣어주도록 합니다. 자, 지금 물이 어느 정도 끓고 있죠? 이때 순두부 열라면의 가장 핵심 재료 중 하나인 순두부를 지금 넣어주도록 합니다. 자, 이제 또 물이 어느 정도 끓기 시작하죠? 이때 이제 마무리로 면을 투하하는 겁니다. 그리고 이 상태로 이제 면이 끓을 때까지 기다리게 되면 완성입니다. 자, 요렇게 해가지고 요알못의 첫 번째 요리 순두부 열라면을 직접 만들어 왔습니다. 과연 요알못이 처음으로 만든 이 순두부 열라면은 맛있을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면부터 한번 먹어볼게요. 국물도 한번. 오, 이거 괜찮은데? 은근 중독이 있는데? 일단 먹어보니까 맛은 진짜 그냥 얼큰한 순두부찌개를 먹는 딱 그런 느낌이 들어요, 저한테 지금. 이게 열라면을 이용해서 만든 레시피라지만 제가 사실 열라면을 지금까지 먹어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. 열라면의 맛이 어떤지는 확실하게 얘기는 못하겠지만 열라면도 매운 라면 중 하나로 손꼽히거든요. 근데 이게 또 국물 라면인데다가 제가 이 안에 순두부랑 계란까지 이제 추가로 넣어준 덕분에 생각보다 별로 안 매워요. 지금 이렇게 국물 마셨는데 따로 뭐 우유가 필요 없어도 될 것 같아요. 그 정도로 그리 맵지도 않고 중독성 있는 얼큰한 순두부찌개 맛.
자, 여기 순두부랑 같이. 야, 이러니까 진짜 순두부찌개 같다. 계란 노른자. 고소해. 지금 이제 면을 다 건져 먹고 국물만 거의 남아있는 상태거든요. 여기서 이제 치트키를 하나 가져오겠습니다. 그래, 순두부찌개 밥이 빠지면 안 되지. 자, 그래서 이 순두부찌개 밥이랑 그리고 하나 더 김치까지 해가지고 먹방 시작하겠습니다. 와, 간이 딱 맞아. 진짜 짜지도 싱겁지도 않은 지금 밸런스가 너무 좋다.